여러분, 1980년대 한국에도 개봉되어 큰 화제가 되었던 영화 부시맨 기억하시나요? 콜라병을 든 원시 부족 부시맨의 눈으로 본 서구 물질 만능주의를 코믹하게 풍자했지만요. 한편으론 서구권에서 바라보는 제3세계에 대한 편협한 시각도 드러나 있죠. 오래전부터 헐리우드 영화를 비롯한 많은 매체에서 발달한 문명사회를 만난 야만인으로 등장하는 건 전부 아프리카 아니면 아시아 사람들이었는데요. 영화 엑설런트 어드벤처에서도 타임머신을 타고 온 수많은 위인들 중에 유독 칭기즈칸만 변기에 물을 마시는 등 야만인으로 묘사되어 논란이 되기도 했죠. 이처럼 19세기부터 세계를 선도한 유럽 중심 서구권의 눈에는 아프리카는 원시적인 야만인들, 아시아는 8, 90년대 세계 경제를 뒤흔든 일본을 제외하면 인구만 많은 후진국들이라는 편견이 곳곳에 보이죠. 2010년대부터는 한류의 영향으로 한국의 위상이 나날이 상승하는 중이지만 실제 생활 수준에 대해서는 평가절하하는 시선이 남아있는 상태죠. 그 때문에 한국을 찾은 유럽의 선진국 출신 외국인들은 자신들 기준에선 생각도 못한 모습에 마치 원시인이나 바보가 된 기분을 느낀다며 혼란스러움을 감추지 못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볼까요? 내가 한국에서 지내고 있을 때 한국어를 배우면서 가장 인상적이었고 지금도 기억하는 말이 있어요. 바로 엿장수 마음대로라는 말이죠. 프랑스에서 살고 있을 때는 전혀 못 느꼈지만 프랑스 사회 전반에 깔려있는 생활 속 모습이 딱 엿장수 마음대로 이런 느낌이거든요. 똑같은 일을 처리해도 사람에 따라 결과가 한없이 달라지고 약속을 해도 상황에 따라 제각각이 되고 시간을 정하면 그 시각에 오는 법이 없으니까요. 프랑스에선 렌탈 서비스나 은행 계좌, 휴대폰, 인터넷 등을 고객 마음대로 해지할 수 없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왜냐하면 해지를 하기 위해서는 해지 사유를 편지로 작성해서 우편으로 보내야 하고요. 편지를 본 담당자가 해지 승인을 해줘야 해지 처리를 할 수 있어요. 담당자가 편지 내용이 부실하다 생각하면 해지를 거부해버리기도 하니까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 휴대폰, 인터넷 등 해지 신청 사연을 구구절절 대신 써주는 대행 서비스 회사들도 성업 중이랍니다. 한국에선 상상조차 못하는 일이죠. 관공서에서 필요한 업무를 볼 때도 그래요. 담당자가 오늘은 몇 명까지만 처리하겠다고 하면 아무리 예약하고 줄을 서서 기다려도 시각을 다투는 급한 용무라도 그날은 업무를 처리할 수 없어요. 심지어 한두 달 전부터 예약을 했는데도 그런다고요. 그래서 차라리 손으로 적은 편지를 용건과 함께 우편으로 보내서 업무 처리를 부탁하는 게 더 빠를 때도 있다니까요. 한국 같으면 용납이 안 되는 일이겠죠? 프랑스 사회 전반에 깔린 이런 기질을 ça dépend 모든 것이 그때그때 다르다는 뜻인데요. 문제는 살다 보면 좋은 뜻으로 그때그때 달라지는 법은 거의 볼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 오고 나서 거의 모든 업무나 일처리도 반나절을 넘기는 일이 없는 걸 보고 기절할 뻔했다니까요. 게다가 어지간한 건 온라인으로 3분이면 처리할 수 있고요.
그때까지 내가 살아온 세상이 당연하다고 여겼는데 한국에 오고 난 뒤로는 내가 중세 사회에서 온 사람처럼 느껴지더라니까요. 그것 말고도 한국에서 나를 부끄럽게 하고 바보처럼 느껴지게 만든 일은 참 많았답니다. 한국에서 처음 친해진 친구에게 한국 사람들은 샤워 캡을 잘 안 쓰는 것 같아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러자 어차피 샤워할 때도 매일 머리 감는데 굳이 필요해? 두 번 씻는 게 더 불편할 것 같은데? 라고 하더군요. 그래요, 한국 사람들은 두 번 씻는다는 생각을 하죠. 머리는 안 감고 샤워한다는 생각 자체를 안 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일 머리 감는 게 당연하니까요. 프랑스에선 일주일에 한 번쯤 머리를 감는 게 보통이죠. 깔끔 떠는 사람은 3일에 한 번 정도고요. 아예 미용실에 갈 때 머리를 감으면 다음번 갈 때까지 안 감는 사람도 있고요. 파리 시내 공원이나 주택가에서 머리에 헤어캡이나 두건 같은 걸 쓴 중년 여성들이 보인다면 그런 케이스예요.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건 따로 있죠. 함께 일하는 한국인 동료가 조금만 불편해도 매일 병원에 치료받으러 가는 걸 보고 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 사소한 일로 매일 병원에 갈 수 있다니. 프랑스 같으면 가정주치의에게 전화해봤자 약이나 먹고 쉬라며 퉁명스럽게 끊어버리겠죠. 프랑스만 그런 게 아니랍니다. 최고의 선진국들이 모인 북유럽도 대부분이 비슷해요. 스웨덴으로 유학을 갔었을 때도 병원 관련해서는 마찬가지였어요. 대부분 아프면 참고 진통제로 버티는 게 일상이었죠. 공공의료 서비스로 병원에 가려면 몇 달이 걸릴지 모르고 사설 진료를 하는 병원은 스웨덴 월급으로 감당하기 힘들 만큼 치료비가 비싸니까요. 사실은 세계적인 선진국이라면 말이죠. 아프면 바로 병원에 갈 수 있고 당연히 치료를 받을 수 있어야 하잖아요. 하지만 프랑스나 스웨덴이나 별 차이가 없으니까 그런 게 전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못했어요. 한국에서 경험하기 전까지는 한 번도 그런 생각조차 하지 않고 살았던 거예요. 병원은 정말 위급하거나 죽기 직전까지 아플 때 가는 거고, 병원 예약은 보통 6주 이상 길면 6개월 이상도 걸리니까요. 그래서 많은 유로존 국가에는 시기를 놓쳐 치과 치료를 제대로 못 받고 빠진 치아를 그대로 놔두고 사는 사람을 종종 볼 수 있죠. 또 한 가지, 한국에선 화장실이 급할 때 골목 구석이나 풀숲에서 남녀노소 모두 자연스럽게 이를 보는 모습을 거의 찾아볼 수 없다는 점이에요. 유럽에선 일상 속에서도 노상 방뇨가 아주 흔하고요. 독일의 악토버 페스티벌 10월에 열리는 맥주 축제 같은 대형 축제가 열리기라도 하면 남녀를 가리지 않고 잔디밭마다 노상 방뇨는 물론 노상 성행위를 하는 사람들 때문에 골칫거리랍니다.
관련 범죄는 당연히 뒤따라오기 마련이겠죠? 악취나고 지저분하고 더없이 불편한 프랑스의 공중화장실, 그런 주제에 요금까지 받고 있는 것도 기가 막히죠. 깨끗하고 너무나 고급스러운 무료 화장실이 어디에 가도 보이는 한국이 100배는 더 선진국 같다고요? 처음 한국 와서 화장실 가려고 동전을 바꿔 손에 들고 다녔던 내가 바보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것 말고도 많은 차이가 있지만 결론은 비슷해요. 어릴 때부터 보고 자란 유럽 중심 세상에만 그대로 머물렀다면 여전히 왜곡되고 오만한 생각에 길들여져 있었겠죠? 한국에 다녀와서 선진국이라는 개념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다는 거예요. 단지 GNP, GDP만으로는 보이지 않는 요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아직도 프랑스를 비롯한 수많은 유럽 사람들이 자신들이 사는 세상이 가장 발전했고 세계를 선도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한국 사람들에겐 얼마나 바보처럼 느껴질까요? 마치 미래에서 온 사람들 앞에서 돌도끼와 마제 석기를 자랑스러워하는 원시인처럼 말이에요. 한국에서 5년간 지냈던 프랑스 출신 마틸드 메실드 씨 이야기였고요. 외국에서 당연하게 보고 듣고 느끼고 해왔던 것들이 한국에 오니 사실은 당연한 게 아니었다는 걸 깨닫고 멘탈 나가는 반응 보이는 외국인들 참 많아요. 그도 그럴 것이 자기들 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유럽 어디를 가도 비슷한 구석이 많으니까 선진국에서는 그게 정상인 줄 착각하는 거죠. 유럽에서 살던 습관 때문에 한국에서 비슷한 경험을 한 외국인들 역시 자신들의 이야기를 SNS에 공유하며 다양한 반응을 주고받는데요. 재미있는 것 몇 가지 골라볼게요. 내가 한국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있을 때였어. 소맥을 여러 잔 마시고 기분이 좋아서 있다가 갑자기 난 소리를 질렀지. 큰일 났다. 열쇠가 없어. 어떡하지? 그러자 친구들이 나를 이런 표정으로 보는 거야. 뭔 X개소리야? 독일에서 열쇠를 잃어버리면 정말 너무 힘들거든. 열쇠공을 불러도 바로 오는 것도 아니고 수십만 원은 기본으로 깨지니까 공동 아파트 전체 열쇠를 다 갈아야 되는 시스템이라 10집이면 최소 3,000유로 약 430만 원은 날아가겠다 하는 생각에 눈앞이 깜깜했지. 그런데 친구가 "야, 니네 집 도어락인데 뭔 헛소리야? 취했어?" 하는 말에 여기가 한국이란 걸 깨달았지. 독일에서 하던 습관대로 주머니에 열쇠가 있는지 확인해 봤던 거야. 친구들이 "쟤들은 어떻게 저러고 살았냐? 키읔키읔" 이러면서 나를 원시인처럼 보던 눈빛을 잊을 수가 없어. 내가 한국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있을 때였어. 소맥을 여러 잔 마시고 기분이 좋아서 있다가 갑자기 난 소리를 질렀지. 큰일 났다. 열쇠가 없어. 어떡하지? 그러자 친구들이 나를 이런 표정으로 보는 거야. 뭔 X개소리야? 독일에서 열쇠를 잃어버리면 정말 너무 힘들거든.
열쇠공을 불러도 바로 오는 것도 아니고 수십만 원은 기본으로 깨지니까 공동 아파트 전체 열쇠를 다 갈아야 되는 시스템이라 10집이면 최소 3,000 유로 약 430만 원은 날아가겠다 하는 생각에 눈앞이 깜깜했지. 그런데 친구가 야, 니네 집 도어락인데 뭔 헛소리야? 취했어? 하는 말에 여기가 한국이란 걸 깨달았지. 독일에서 하던 습관대로 주머니에 열쇠가 있는지 확인해 봤던 거야. 친구들이 쟤들은 어떻게 저러고 살았냐? 키읔키읔. 이러면서 나를 원시인처럼 보던 눈빛을 잊을 수가 없어. 한국인 여자친구를 사귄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일이죠. 한국 사람들은 매일 머리 감는다는 걸 듣고 그녀에게 잘 보이려고 매일 머리를 감았어요. 그녀의 부모님과 한국 식당에서 식사를 하기로 한 날 알고 보니 신발 벗고 들어가는 곳이었죠. 그런데 내가 신발을 벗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눈을 찡그렸어요. 내 코에도 느껴지는 불쾌한 냄새. 집안에서도 신발 벗을 일이 없었으니까요. 그러자 여자친구가 조그맣게 한 소리 하더군요. 아니 머리 좀 매일 감으라고 했더니 진짜 머리만 감았니? 다른 데는 안 씻어? 마치 내가 평생 안 씻고 살던 중세시대 사람인 것 같아 얼마나 창피했는지 몰라요. 한국에서 썸을 타며 사이가 좋아진 남자와 처음 키스를 할 때 일이 잊혀지지 않네요. 거리가 있을 땐 향수 냄새에 가려졌지만 가까이서 맡은 내 머리 냄새에 그는 무의식적으로 인상을 찡그리더군요. 순간 얼굴이 새빨개졌죠. 키스 때문이 아니라 너무 창피해서요. 4일 전 스타일링 잘 된 머리를 그대로 놔둔 게 너무너무 후회되지 뭐예요? 대체 프랑스 사람들은 왜 그렇게 머리를 안 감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건지 손도 잘 안 씻고 괜히 애꿎은 프랑스 사회를 원망했던 밤이었답니다. 그래요. 선진국의 조건이라는 게 단지 먼저 발전했을 뿐인 나라가 아니라는 사실을 한국이 정말 잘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한국에 온 외국인들은 절실히 느끼는 것들에 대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오히려 무감각해서 그 소중함을 미처 느끼지 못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이 매일 누리는 사소하지만 소중한 일상 그 자체가 누군가에겐 처음 맛보는 부러운 경험이 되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말고 항상 기억해 주시길 바래요. 네, 제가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 2인실 옆자리에 들어온 사람이 자꾸 이런 소리 하더라고요. 유럽에서는 치료를 훨씬 더 잘한다는데 유럽 병원은 한국보다 친절하고 좋다는데 제가 물어봤죠. 유럽 좀 가보셨나요? 9박 10일 세계국 여행 갔다 왔대요. 잠시 후에 우리 집사람 유럽 미녀님이 오는 걸 보더니 그 다음부턴 입을 쏙 다물고 조용히 있더라는 이야기. 인터넷으로 세상 배우는 게 이렇게 위험합니다. 제가 2000년대 초반 유럽에 여행 다닐 때 알람 시계 대신 쓰려고 집에 굴러다니는 삐삐 가지고 갔는데요. 그걸 보고 벨기에 애들이 니들은 아직도 삐삐 쓰냐고, 그리고 지들 핸드폰 꺼내서 자랑하는데 무슨 무선 전화기 같은 바형 핸드폰에 쪼만한 액정에서 흑백 손가락 아이콘 같은 게 올라오더라고요. 그거 보고 멋지지 않냐고? 그래서 제가 당시에 쓰던 일명 이건희 폰 기억하시죠? 그거 보여줬더니 난리가 나요.
Fantastic amazing 이러면서 한국에선 이게 제일 후진폰인데 니네가 쓰는 건 북한에서나 쓰는 거야 이러고 MSG를 좀 쳤더니 꼬리를 말고 찌그러졌던 에피소드가 기억납니다. 사실 20여 년 전에도 사는 생활 수준 자체는 영국이나 독일과 별 차이 안 났어요. 2000년대 초반 한국에 비하면 지금의 한국은 완전히 별나라 세계죠. 쟤들은 똑같습니다. 거의 차이가 없어요. 누구나 자신이 살던 세상이 전부인 줄 알던 때가 있게 마련이지만요. 한국에 오는 유럽 쪽 외국인은 아무래도 자신들보다 뒤처져 있을 거라는 인식이 잠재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가 한국이 편견을 깨뜨려주는 계기가 되는 거죠. 그런 맥락에서 세상엔 반드시 경험해야 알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90년대 해외여행 자유화가 되고 2000년대 초반까지 배낭여행 열풍이 불었을 때 우리보다 선진국에 가서 보는 눈을 넓히고 더 나은 세상의 흐름을 익히자 이런 취지였는데 2000년대 중반부터는 이런 흐름이 바뀌었죠. 가보니까 실제 생활 수준은 별 차이도 없었거든요. 갈수록 오히려 한국이 낫지 않나? 이렇게 되고요. 그렇지만 저는 지금부터라도 앞으로도 해외에 많이 나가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특히 20, 30대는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많이 나가세요. 이제는 나가서 한국이 얼마나 좋은지 인터넷으로만 보고 입으로만 떠드는 소리에 헬조선 같은 멍멍이 소리 하지 말고 직접 경험하고 느껴라 하는 뜻으로요. 보고 듣고 느끼고 피부로 실감하고 오세요. 한국이 얼마나 좋은 나라인지 말이죠. 그건 유럽과 일본, 한국을 20년가량 매년 번갈아 왔다 갔다 지내면서 누구보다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제가 보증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한국 정말 정말 좋은 나라입니다. 구독자, 시청자, 회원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하면서 2023년도 마무리되고 내년 한 해는 얼마나 더 한국이 발전하고 진화해 나갈지 여러분과 함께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듣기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게 전부입니다. 모두가 건강하길 바랍니다.